가졌던 걸 손을 안 들어? 이 친구가 아주 그냥.
그 음악 시간에 혼자 노래 부르기요.
음악 시간에 혼자 노래를 차라리 부르겠습니다.
음악 시간에 혼자 노래 부르기요.
음악 시간에 혼자 노래 부르기요.
음악 시간에 혼자 노래 부르기요.
체육 시간에 혼자 춤추기요.
음악 시간, 아, 체육 시간에 혼자 춤추기. 그건 너무 창피해요.
춤보단 노래가 나으니까요.
혼자 춤추면 좀 민망할 것 같아요.
그 언제 음악 시간에 노래를 벌칙을 당해서 노래를 혼자 불렀는데 근데 춤보단 노래가 더 나을 것 같아서 노래를 선택했어요.
체육 시간에 혼자 춤추는 건 좀 뻘쭘할 것 같아요.
한겨울에 운동장에서 체육하기요.
한겨울에 운동장에서 체육하기요.
한겨울에 운동장에서 체육하기.
한겨울에 운동장에서 체육하기요.
한겨울에 운동장에서 체육하기.
한겨울에 운동장에서 체육하기.
한겨울에 운동장에서 체육하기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여름에 체육을 하면 더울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열사병으로 걸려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전 여름보단 겨울이 좋아서.
여름은 엄청 더울 것 같아서 겨울이 나을 것 같아요.
그 한겨울 때 만약에 운동장에 체육을 한다? 뭐 롱패디 입은 다음에 뭐 뛰어다니면 덥습니다. 겨울이라도.
더운 것보다 추운 게 짱이에요.
한여름에 운동장 체육하면 스테이크처럼 익어요. 근데 한겨울에 하면 땀이 별로 안 나고 시원해요.
겨울에 운동장에 체육하면은 눈도 올 수도 있으니까 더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초등학교 1학년이요? 이야, 이거.
대학교 1학년으로 시간여행. 그 대학교 1학년이면 곧 있으면 군대도 가고 성인이 되잖아요. 군대를 꼭 한 번쯤 가보고 싶었어요.
대학교 1학년의 시간여행이 아주 좋네요.
초등학교 1학년으로 시간여행이요. 그래서 1학년으로 들어가면은 딱 시험도 100점 맞고 영재 소리 듣고 참 좋잖아요.
초등학교 1학년으로 시간여행이요.
초등학교 1학년으로 시간여행이요.
초등학교 1학년으로 시간여행이요.
대학교 1학년으로 시간여행하기.
초등학교 1학년으로 가면은 더 신나게 놀 수 있고 더 똑똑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대학교는 아직 배우지도 않는데 가면은 바로 퇴학이죠.
초등학생 1학년 되는 것은 좀 뭐라지? 제가 이렇게 힘들게 올라왔는데 다시 내려간다는 건 좀 불공평하고, 제가 옛날부터 대학교를 궁금했었는데 대학교를 빨리 볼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수업 시간에 나를 쳐다보지 않는 선생님이요.
수업 시간에 나를 쳐다보지 않는 선생님.
수업 시간에 나를 쳐다보지 않는 선생님.
나를 쳐다보지 않으면 잠잘 수도 있고.
담임선생님이 많이 쳐다봐요?
네.
나를 쳐다보지 않는 선생님이 좋은 것 같습니다.
수업 시간에 나한테만 질문하는 선생님이요.
수업 시간에 나를 쳐다보지 않는 선생님.
수업 시간에 나를 쳐다보지 <laughs> 않는 선생님이요.
뭔가 둘 다 좋긴 한데 수업 시간에 계속 막 눈초리 주면은 이게 손이 다다다 떨리면서 이제 부담감이.
수업 시간에 몰래 할 것이 좀 많긴 해요.
근데 실제 담임선생님이 너무 많이 쳐다봐서 좀 그런 거 아니죠?
아니죠.
왠지 질문을 하면 더 잘 이해가 될 것 같아요.
그 수업 시간에 나한테만 질문하면은 그 뭔가 좀 부담감, 거부감이 들 것 같아요.
수업 시간에 저를 안 쳐다보면은 낙서를 할 수 있어서 좋아요.
공부하기 싫어서. <laughs>
공부하기 싫어요?
아니요.
이건 스테이크 아니에요?
급식으로 스테이크요.
급식으로 스테이크요.
당연히 급식으로 스테이크.
급식으로 스테이크요.
급식으로 스테이크.
급식으로 라면.
스테이크는 뭐 맨날 먹어도 이제 육즙 때문에 아주 좋죠.
급식으로 라면으로 먹으면 아주 그 살이 디룩디룩 찔 거 아니에요. 후루룩 소리가 그런 말이 있어요. 후루룩 소리가 살찌는 소리라고. 근데 급식으로 스테이크 아주 고급진 요리 때문에 맛있을 것 같아서.
저는 스테이크가 좋기 때문입니다.
라면보단 스테이크가 더 비싸니까요.
스테이크가 더 맛있어요.
학교에서 급식으로 스테이크 나온다는 것은 아주 좋은 거예요.
뭔가 라면, 급식 때는 라면이 먹고 싶어요.
매일 5시간 오프라인 수업이요.
매일 5시간 오프라인 수업.
매일 5시간 오프라인 수업이요.
10시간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온라인 수업은.
매일 5시간 오프라인 수업이요.
매일 5시간 오프라인 수업이요. 일단 옷을 편하게 입어도 되고 시간도 짧으니까요.
매일 5시간 오프라인 수업이요.
매일 5시간 오프라인 수업.
이게 매일 10시간 온라인 수업이면 이게 졸릴 것 같은데요? 혹시?
온라인 수업이 10시간이면 좀 그럴 것 같아요.
저는 온라인 수업보다 오프라인 수업이 나아요.
10시간보다는 오프라인, 아니, 5시간이 좀 더 적고 저는 온라인 수업보다 오프라인 수업이 더 좋아요.
친구들 만나 놀 수 있는데 거기는 저희 누나밖에 못 놀아서 오프라인 수업으로.
매번 선생님께 가서 떠드는 사람 이르는 친구요.
아, 매번 선생님께 가서 떠드는 사람 이르는 친구요.
매번 선생님께 가서 떠드는 사람을 이르는 친구요.
매일 선생님에게 가서 떠든 사람 이르는 친구예요.
같이 떠드는 걸 손을 안 들어? 이 친구가 아주 그냥 정신교육 한번 들어가야죠.
같이 떠들어 놓고 손 안 드는 일은 좀 그래서.
같이 떠들었는데 저만 혼나면 좀 섭섭할 것 같아요.
같이 떠들어 놓고 손 안 드는 친구요.
같이 떠들어 놓고 손 안 드는 친구. 제 주변에도 있기 때문입니다.
같이 떠들고 손 안 드는 친구.
그 이유는?
다시 이르면 돼요.